안녕하세요. 타조엄마예요. 오늘은 오 분 만에 뚝딱 만들 수 있는 롤유부초밥 제품을 먹어보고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. 직접 만든 특제 소스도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롤유부초밥 한 봉지와 더킹크랩스 한 팩을 준비합니다. 더킹크랩스 한 팩을 이렇게 뜯어주세요. 총 네 조각이 들어있어요. 껍질을 먼저 벗겨줍니다. 게살 함량이 높고 식감도 탱글탱글 쫄깃해서 그냥 먹어도 엄청 맛있답니다. 비닐 장갑을 끼고 손으로 죽죽 찢어 준비해주세요. 롤유부초밥 한 봉지를 뜯어주세요. 특이하게 이런 레몬사워 디핑 소스가 들어있어요. 초밥 소스와 조미깨, 김 한 봉지도 들어있답니다. 유부에 물기를 짜줍니다. 유부를 꺼내지 말고 비닐채로 잡고 짜내면 깔끔합니다. 너무 꽉 짜지 말고 팔십 퍼센트 정도만 짜서 촉촉하게 해주세요. 유부를 접시에 담아주세요. 총 여덟 개 들어있고 보시는 것처럼 길쭉한 사각형 모양입니다. 작은 밥 두 공기를 볼에 담아주세요. 총 삼백육십 그램의 양입니다. 초밥 소스와 볶음 조미깨를 부어주세요. 밥 권장량 삼백이십 그램보다 사십 그램이 더 많아서 싱겁지 않게 유부물 두 스푼을 추가해줬어요. 통깨 한 큰술도 더 추가해 고소한 풍미를 더해줬습니다. 골고루 잘 섞어주세요. 이렇게 재료 준비가 다 끝났어요. 제일 먼저 유부를 놓고 그 위에 김 한 장을 깔아주세요. 밥 한 큰술 크게 사십오 그램씩 잡고 뭉쳐준 뒤 올려줍니다. 그냥 말아도 되지만 크레미를 찢어 같이 올려주면 더욱더 맛있답니다. 밥이 양옆으로 튀어나오지 않도록 너무 꾹 누르지 말고 돌돌 말아주세요. 너무너무 만들기 쉽죠? 여덟 개를 순식간에 만들었어요. 그냥 먹어도 되지만 동봉된 레몬사워 디핑 소스에 콕 찍어 먹으면 더 맛있답니다. 손으로 롤유부초밥 하나 집어 디핑 소스에 콕 찍어 제가 한 입 먹어볼게요. 와, 이거 정말 끝내줍니다. 새콤상큼 정말 맛있어요. 시간이 되시는 분은 또 다른 소스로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. 마요네즈 크게 두 큰술, 레몬즙 일 점 오 큰술, 다진 양파 크게 한 큰술, 다진 오이 피클 크게 한 큰술, 다진 할라피뇨 이분의 일 큰술, 생와사비 사분의 일 큰술, 소금 두 꼬집, 설탕 이분의 일 큰술, 후추 조금 넣고 잘 섞어주세요.
이 소스는 연어초밥 위에 올려 드셔도 정말 맛있답니다. 소스를 건더기와 함께 떠서 롤유부초밥 위에 이렇게 떠올리고 드셔보세요. 너무너무 맛있어서 깜짝 놀라실 거예요. 우리 주부님들 반찬도 하기 싫고 먹을 거 없을 때가 있잖아요. 이럴 때 이거 하나 뚝딱 만들면 열 반찬 부럽지 않답니다. 제가 먹어보니 너무 간편하고 맛있어서 이렇게 리뷰 영상을 올려봅니다. 여러분도 맛있게 해드셔보세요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재료는 더보기란에 올려놓겠으니 참고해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